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낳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시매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각 마을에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그들이 어떻게 사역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 원칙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이었고, 그리고 한 곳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그들에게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버리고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 예수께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자, 제자들이 곳곳에서 이 복음을 전하며 병든 자를 고쳤습니다. 이 소식을 분봉왕 헤롯이 듣고 당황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이 생각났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엘리야의 예언을 성취했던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였기 때문에 요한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닌 이 예수가 누구인지 그는 궁금해했습니다.
자, 예수께서 전도 사역을 마치고 돌아온 제자들과 함께 벳새다로 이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라온 사람들을 영접하시고 날이 저물도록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자, 날이 저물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곳은 빈들이었고 예수 앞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남자의 수만 오천 명에 이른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반면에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오병이어뿐이었지요. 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이 명령은 사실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의 틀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께서 그것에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주셨을 때 모두가 배부르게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자, 이러한 일들이 제자들에게는 불가능했지만 예수만이 가능한 일이었다는 사실을 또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라고 질문하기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답은 바로 예수가 그렇게 하셨습니다 라는 것이죠. 자, 그 일 후에 예수께서 함께 있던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메시아라는 뜻을 말합니다. 자, 이 고백은 예수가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신 인물이며 또한 예수의 그 신적 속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은 예수가 누구인가라는 이 질문에 분명한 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러한 예수, 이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자에게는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은 예수를 따르려는 자들, 이 제자들이 어떤 사람인가라는 또 다른 질문과 함께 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 이 자기 십자가는 죽을 것 같은 수준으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가 하나님이며 그리스도라면 그의 제자들은 자기를 부인하며 예수를 따르는 자, 그를 따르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쉬운 일이 아니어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으며 세상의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진정으로 따르는 제자들은 결국 구원을 얻게 될, 얻게 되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께서 제자들과 말씀하신 후 팔 일쯤 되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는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성경은 그의 죽음을 별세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엑소도스입니다. 이 말은 나감, 출발을 뜻합니다. 예수의 죽음은 죄로 인한 죽음에서 인류를 탈출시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모세와 엘리, 어, 엘리야의 모든 사역, 즉 구약의 모든 예언들은 이 예수의 죽음을 예비하는 것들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다가 깨어서 영광스럽게 변한 예수의 모습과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며 초막 셋을 짓고 그곳에 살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때 구름이 덮였고 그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자, 구름 속에서 들려온 것은 하나님의 음성이기 때문에 이 선언은 엄숙하고도 확정적인 것입니다. 베드로의 예수에 대한 이 고백이 이 이제 하늘의 음성에 의하여 더 이상 그것이 오해의 여지가 없는 확실한 사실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는 분명하게 하나님이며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를 따르는 진정한 제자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를, 예수를 따르기로 작정한 제자들은 그 대가를 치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대가는 혹독한 것입니다. 자녀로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지극히 당연한 것도 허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족과 이별하는 것, 그것도 허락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철저한 자기 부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항상 자기에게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자기 관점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하고 생각하게 마련인 것이죠. 그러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자기의 관점에서 자기의 필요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이기적인 야망을 버리고 스스로 운명을 통제할 권리를 완전히 포기한다는 의미를 또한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를 따르는 자의 유일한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에 대한 철저한 의식을 가지고 궁극적인 목적에 모든 관점을 집중시켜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 그를 합당한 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인생에 손해가 되지 않는 것은 내가 따를 그 예수가 그가 하나님이시고 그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가 누구이십니까? 그는 분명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가 되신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살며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의 제자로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오늘도 여러분이 그 선 자리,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우리 홍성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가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며 우리 인생의 해답이 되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는 온 성도들과 동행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기로 작정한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능력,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선 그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구원에 참된 은혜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머리 숙인 온 성도들과 교회 공동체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